안녕하세요, 대장메린입니다. 십이월 이 주차 경매장 시세 보겠습니다. 메포의 경우 이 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. 바닥은 지난 것 같습니다. 다음 기타 아이템들입니다. 다음 캐시 아이템입니다. 다음 아이템 드랍 한 줄 아이템입니다. 다음 메소 획득량 한 줄 아이템입니다. 다음은 드랍 매획 두 줄짜리 아이템입니다. 다음은 쌍드랍 아이템입니다. 다음 메소 획득량 두 줄 아이템입니다. 다음은 여명 세트입니다. 다음은 여명 이십이 성 시세입니다. 다음은 보스장신구입니다. 다음은 보스장신구 이십이 성 시세입니다. 다음은 칠흑장신구입니다. 다음은 칠흑 십팔 성 시세입니다. 다음은 칠흑 이십이 성 시세입니다. 다음은 특수반지들입니다. 다음은 에테르넬 노작과 십칠 성 장비입니다. 다음은 에테 십팔 성 시세입니다. 다음은 이십이 성 에테르넬입니다. 다음은 쿨뚝과 크뎀 장갑의 가격 비교입니다. 다음은 아케인 장비 십칠 성과 십팔 성입니다. 다음은 아케인 이십이 성 레전 시세입니다. 다음은 앱솔 십칠과 십팔 성입니다. 다음은 앱솔 이십이 성 시세입니다. 다음은 카루타 십칠 성과 십팔 성입니다. 마지막으로 카루타 이십이 성 레전과 쌍레 시세입니다. 경매장 시세를 매주 받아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